지금 우리에겐 더 큰 무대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의 꿈을 수출합니다. 세계와 미래를 연결하는 대한민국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 코트라.
신청을 해주셨어요. 선정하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었지만 올해는 특히 SNS 활용 능력, 그리고 실적, 그리고 진정성이 엿보이는 그런 적극성, 소통 능력 등을 보고서 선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모든 분야에 있어서 우수하다고 저희가 판단이 돼서 서포터즈로 선정했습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활동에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책은 작년도 서포터즈들의 활동을 담은 수기집입니다. 이 책을 받았네요. 네, 기회가 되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2달 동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우리 청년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저희 않은 마치 숨은 보석과 같은 기업들을 방문하고 취재하고 관련 정보를 널리 알리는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미션입니다. 그리고 5월 19일과 20일 코엑스에서 열리는 글로벌 탤런트 페어를 SNS를 통해서 홍보하는 것도 여러분들 몫이 되겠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우리나라 청년들이 이 좋은 귀중한 일자리 정보를 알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일련의 서포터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미래에 조금이나마 유용한 레퍼런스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하고 환영하고 여러분들의 눈부신 활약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